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예쁜 양말 인형 만들어 보겠습니다. 인형 만들 재료 소개할게요. 인형 몸통을 만들 의자 커버입니다. 요거는 제가 양말 인형 만들고 남은 짜투리 양말이에요. 손가락을 만들 실 준비했어요. 이렇게 작고 귀여운 양말 인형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먼저 머리를 만들겠는데 이 사이즈가 조금 이 자체가 양말 인형, 이 인형 자체가 작기 때문에 양말이 조금 큽니다. 그래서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손가락 3개 정도 들어갈 사이즈인 것 같아요. 펼치면 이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먼저 홈질을 해서 솜을 넣을게요. 이렇게 살짝 오므린 상태에서 솜을 놓겠습니다. 여러분도 솜을 빵빵하게 한번 넣어 보세요. 솜을 넣으실 때 솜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이게 입구가 자꾸 커져서 솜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잡고 살짝 잡아 당기면서 솜을 채워줍니다. 솜은 될 수 있으면 빵빵하게 가득 넣어주세요. 머리 솜은 다 채웠어요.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이 밴딩이 있는 부분은 모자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모자를 한번 씌워 본 다음에 길이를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다리랑 몸통을 만들 건데 저는 그 모자 부분에 이렇게 귀엽게 토끼 귀처럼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를게요.
굳이 이 몸통의 사이즈를 말씀드리자면 이 손가락 3마디 정도, 이 정도가 몸통으로 지금 제가 잘라 놓은 길이고요. 요거는 손가락 두 개, 두 개 정도, 두 개 조금 안 되게 이 정도 사이즈로 지금 잘라 놨거든요. 그래서 일단 몸통을 먼저 만든 다음에 모자나 얼굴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이렇게 팔을 접으신 상태에서 또 중심을 표시를 합니다. 중심을 표시를 하신 다음에 다리가 너무 길어도 안 예쁘고 이런 걸 맞추기가 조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 힘들겠죠. 저도 할 때마다 조금 사이즈가 틀리게 나오긴 하는데 먼저 이렇게 잘랐어요. 이 발 길이는 제가 정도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1cm는 하시면 너무 기실 것 같고 1cm는 안 되게 이렇게 자른 다음에 바느질 해 볼게요. 약간 굴려주듯이 이렇게 동그랗게 바느질 해주세요. 다리 바느질이 끝났고요. 여기 뒤집어 볼게요. 솜을 한번 채워 볼게요. 몸통의 솜은 팔까지 이렇게 앞쪽으로 모으고 공손하게 모으고 있는 모양을 만들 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솜은 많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바느질을 해볼게요. 이렇게 마무리 했고요. 발 아래쪽으로 솜이 너무 작다 싶으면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아래쪽으로 솜을 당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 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팔을 이렇게 앞으로 지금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모으는 팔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팔이 너무 얇거나 너무 또 똑같은 여기서부터 어깨라고 볼 수 있는 위치서부터 팔이 너무 똑같이 이렇게 모양이 나면은 그 모양 또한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그래서 앞쪽으로 중심을 두었을 때 앞쪽으로 오실 때 조금 더 바느질이 이 무늬 앞쪽으로 와서 해야 되고 뒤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넓게, 거의 차이는 없지만 살짝 넓게 하시는 게 다 만들었을 때 팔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여러분도 참고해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처음 하실 때는 그 모양을 잘 모르시겠지만 한 번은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실 때는 약간 변화를 줘서 하시면은 모양이 조금 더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해서 끝까지 왔으면 이 발 사이에 중심으로 바늘을 한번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저는 위에서 아래로 잡아 당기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실을 걸고 아래에서 위로 하면은 이 팔 모양을 이렇게 앞으로 살짝 내리고 싶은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바늘을 안쪽으로 빼서 다시 중심선으로 잡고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 이 지금 만드는 인형이 조금 간단해 보일 수는 있는데 엄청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자, 이렇게 몸통을 만들었고요. 이제 머리 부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모자는 시접 부분을 한 0.5 정도 남기신다 생각하시고 바느질을 꼼꼼하게 해주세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바느질이 엉성하게 되면은 이게 풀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꼼꼼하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자, 모자는 다 바느질을 끝내고 이렇게 뒤집었어요. 모자를 씌워주신 상태에서 얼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은 달고자 하는 위치보다 조금 더 간격을 두고 하세요. 바느질을 하면은 약간 이게 좁아지기 때문에 조금 멀게 하셔도 됩니다. 제가 눈을 달 때는 먼저 눈알을 같이 처음부터 다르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이게 더 편하고 모양 내기가 쉬워서 눈 만들 자리를 먼저 만든 다음에 눈을 다는 편이고요. 여러분들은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하시겠다 하시면은 지금처럼 두 번 정도 바늘 땀을 뜨신 다음에 실을 이렇게 눈 모양이 조금 들어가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입 모양 만들어 볼게요.
저는 이렇게 눈을 안 달았을 때 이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또 이렇게 하기도 하거든요. 어떤가요? 귀엽던가요? 눈알 달아볼게요. 눈은 이렇게 달았고요. 눈썹 만들어 볼게요. 눈썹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모양대로 반달 모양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살짝 아래로 처진 눈썹을 만드셔도 괜찮아요. 머리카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앞머리 모양은 꼭 이 모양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몇 가닥만 빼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도 모양이 항상 똑같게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제가 마음 내키는 대로 이렇게 머리 모양 이렇게 됐으면 바늘로 한번 이렇게 바느질을 할게요. 얼굴은 다 완성을 했고요. 모자 바느질까지 끝을 냈습니다. 그런 다음에 토끼 귀처럼 생긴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붙일게요. 이 모양을 만들기 힘드신 분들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저처럼 그렇게 하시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아까 제가 잘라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반으로 자르신 다음에 토끼 귀를 생각하시고 그 모양 비슷하게 이렇게 바느질을 먼저 해주세요. 바느질을 해서 이렇게 뒤집었고요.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조금 사이즈가 서로 틀리긴 하는데 괜찮아요. 사실 이게 다는 게 조금 힘들기는 해요. 근데 한번 이런 거 여러분도 한번 잘 만들어 보세요. 바느질 적당히 여러분이 이렇게 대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위치에다가 공그리기 해가면서 한번 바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귀 모양을 다리셨을까요? 하시다가 중도에 포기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조금 사이즈도 작고 이래서 이게 달기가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달아놓으면 이렇게 귀여운 모양이 되기도 한답니다. 이제 얼굴과 몸통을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도 꼼꼼하게 공그리기를 하셔서 공그리기 하실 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뒤에 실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당기셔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번 붙여 볼게요. 바느질을 합니다. 짜잔! 다 만들었어요. 귀엽죠? 자, 이제 더 예뻐 보이게 볼터치를 한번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고리 이런 거를 다르셔가지고 키링으로 쓰셔도 되고 가방에 달으셔도 되고 너무 귀엽죠? 그런데 정말 만들기는 쉽지는 않아요. 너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너무 귀엽고 예쁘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예쁜 인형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